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운이 떨어지는 행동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주라든지 관상이라든지 그런 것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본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간단한 팁을 한 가지 드리고 가면요, 여러분께서는 보통 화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씻을 때 본인의 얼굴을 보시잖아요. 그럴 때 만약에 여드름이 안 나는 얼굴에 여드름이 나시면 그것은 약간 미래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아니면 건강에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 그것을 아셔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 관상 관련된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릴 때 제가 이 왼쪽 이마 위쪽에 이쪽에 여드름이 났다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가 피부가 막 그렇게 좋은 편 아닌데 여드름은 잘 안 나거든요. 그런데 여드름이 갑자기 이마 이쪽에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 여드름이 안 나던 얼굴에 여드름 좀 나니까 아무래도 약간 집안 어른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 제가 그런 식으로 말했던 영상이 또 저번에 관상과 관련해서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것에 관한 내용인데, 여러분, 여러분들 이마를 보시면 남성분 기준으로 왼쪽은 아버지를 의미하고 오른쪽은 어머니를 의미하고요. 여성분은 반대입니다. 여성분은 오른쪽 이마가 아버지를 의미하고 왼쪽 이마가 어머니를 의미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는 왼쪽 위에 어, 제가 아버지 안 계시니까 아, 할아버지한테 무슨 일이 생기시려나 조금 그런 식으로 걱정했는데, 그 영상을 찍고 얼마 안 돼서 진짜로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은 팁으로 말씀드린 것이며, 만약에 이쪽 턱 아래쪽에 뭐 여드름 난다 그러면 장 건강이라든지 뭐 대장, 위장 그런 것에 주의하시고, 이마 쪽에 만약에 여드름 나시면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에 무슨 일이 있을 수 있겠다, 그런 것을 어, 살짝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자세한 부분은 관상과 관련된 영상을 찍을 때 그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바로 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운이 떨어지는 첫 번째 행동은 바로 에스엔에스에 중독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뭐든지 적당한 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루에 십 분, 한 시간 이런 식으로 시간 날 때 잠시 잠시 한 건 아무 상관없지만, 진짜 주구장창 운전을 할 때도 폰을 잡고 있고, 뭐 전철을 타거나 버스를 탈 때도 폰을 잡고 있고, 항상 씻을 때를 제외하고 잘 때를 제외하고 에스엔에스에 빠져 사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정말 운이 떨어지는 그런 행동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요, 일단 여러분께서도 아시겠지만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은 본인의 추억이라든지 본인의 기억을 남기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특성, 그런 것을 남에게 알리는 그런 공간이 에스엔에스잖아요.
그런데 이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이 많은 분들이 예를 들어서 얼굴을 심하게 찡그리거나 아니면 정말 좀 본인이 못생겨 보이는 각도 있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대다수의 분들은 정말 이쁘게 잘 나오고 또 어디 좀 좋은 데 놀러 가거나 아니면 좀 의미 있는 날, 그런 날 좀 사진을 찍어서 막 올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그 에스엔에스 공간은 정말 복을 받은, 소위 대운으로 치면 좋은 대운을 가고 있는 그런 분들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정말 마음에 자괴감이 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아, 저 사람들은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냐, 저 사람들은 뭐 결혼식도 이쁘게 하고 옷도 잘 입고 얼굴도 잘 나고 몸매도 좋고, 이런 식으로 자꾸 자기랑 비교하면서 스스로가 스스로를 원망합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빠진 것은 정말 좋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운이 떨어지는 두 번째는 어떤 일을 하더라도 주구장창 술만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술독에 빠져 사는 그런 분들이 정말 운이 떨어지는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제 가족 중에서 정말 가까운 사람이 이 술을 못 이겨서 어, 좀 세상과 등지는 그런 것을 많이 봤습니다. 사주 기준으로 보더라도 술을 좋아하는 사주가 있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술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중독에 잘 빠지는 그런 사주가 있긴 합니다. 물론 사주의 구조가 충을 하거나 아니면 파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운이 살짝 꺾일 때, 그럴 때 또 술을 막 찾게 되거든요. 보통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자영업을 하시거나 소위 말해서 잘 나갈 때는 술을 드시더라도 가끔 먹습니다. 기분 좋을 때 마시고 아니면 먹어도 적당히 먹고, 왜냐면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사업이 망하거나 아니면 일이 정말 안 될 때는 하루 종일 술을 마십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사주적인 관점도 있고, 그리고 술을 많이 드시면 가정에도 안 좋고 건강에도 안 좋고 뭐 좋은 것을 솔직히 뭐 찾기가 힘듭니다. 술을 많이 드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당히는 당연히 상관없고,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계속 술 생각이 난다, 예를 들면 기분 좋은 일 있을 때 어? 술 한잔 해야지, 기분 안 좋은 일 있을 때 어? 술 한잔 해야지, 이런 식으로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기승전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생각하시면 아, 내가 정말 운이 떨어질 수 있겠구나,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든지 적당한 게 가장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운이 떨어지는 세 번째 행동은요, 바로 전제를 깐다, 그것이 되겠습니다. 전제를 깐다. 이것은 어떤 식으로 볼 수 있냐면요, 만약에 연인이 데이트를 하는데 예를 들면 이성이 늦었으면 두 가지 반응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화를 내는 겁니다. 왜 늦었냐? 너는 왜 항상 늦냐? 그리고 두 번째는 물어보는 겁니다. 아, 무슨 일이 있었냐? 늦은 이유를 말해달라. 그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 항상 생각이 일딱선을 타가지고 조금 늦었다고 정말 뭐라 하고, 아니면 머릿속에는 아, 이 여자가 아니면 이 남자가 뭐 때문에 늦었지?
뭐 다른 남자랑 다른 여자랑 연락하다 늦었나? 나 몰래 어디 뭐 바람 피우고 갔다 늦었나? 그런 식으로 전제를 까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제를 그런 식으로 계속 깔다 보면 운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카페에서 연인이 앉아 있는데 딱 폰에 보니까 모르는 번호가 전화 온 겁니다. 상대방 폰에. 그래서 반응이 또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누구냐? 너 설마 나 몰래 연락하는 사람이 있냐? 그런 식으로 전제를 확 깔아버릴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어 보이스피싱 아니냐? 모르는 번호면 받지 마라. 그런 식으로 챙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전제를 많이 깔고 꼭 삐딱한 쪽으로 전제를 계속 깔수록 정말 운이 떨어지고 하는 일마다 재수가 없어서 안 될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가 정말 많기 때문에 전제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상대방에게 무슨 일이 있냐, 어떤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되냐, 그런 것을 꼭 확인하시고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 적어도 이 전제로 인해서 운이 떨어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좀 아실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조금만 잘못해도 배우자라든지 연인이 뭘 할 때마다 내 행동을 오해할 때마다 정말 짜증날 겁니다. 그래서 본인부터 이 습관을 고치시길 바랍니다. 원래 운이 떨어진 행위, 뭐 다리를 떤다, 이런 식으로 이마를 가린다. 왜냐면 이마를 또 드러내야 또 관운에 올라가거든요. 그런 식으로 뭐 이마를 올린다, 아니면 뭐 옷을 좀 지저분하게 입지 않는다, 잠을 잘 때는 어디를 자야 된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려다가 아 이것은 누구나 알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사주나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너무 터무니없다 그렇게 들으시지 마시고 한 번쯤 아 이런 식으로 해도 운이 떨어진거나 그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이 떨어지는 행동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자영업자라든지 사업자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고 직장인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뭐냐면 예측과 대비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예측이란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상황을 예측하는 것이고, 대비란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 상황을 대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것은 사업을 하면서 그리고 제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업으로 망하고 혹은 많은 사람들이 사업으로 성공하는 것, 이것들을 보면서 제가 몸소 배운 그런 교훈인데요. 만약에 본인이 햄버거 가게라든지 아니면 휴대폰 가게를 창업한다고 가정을 하면 일단 예측을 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어, 손님이 하루에 백 명이 오면 나는 한 달에 뭐 백만 원을 벌고 아니면 뭐 이백을 벌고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내 예상은 한 달에는 총 손님이 뭐 이백 명 올 거니까 한 달에 수익이 얼마이기 때문에 아, 이 정도는 대출도 되겠다. 이게 예측인 겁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본인은 돈이 없다 하더라도 어, 저쪽에 햄버거가 잘 되고 저쪽 폰가게는 잘 되기 때문에 나도 잘 되겠지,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해서 사업에 뛰어들었는데, 그리고 대출도 받고 무리해서 사업을 뛰어들었는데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예측을 많이 할수록 운이 떨어지고, 대비란 만약에 휴대폰 가게를 차리더라도 손님이 없다 하더라도 적어도 두 달이라든지 세 달을 버틸 수 있는 자본금이 있고, 장사가 안 된다 하더라도 안 하는 초잡을 띄어서라도 이 일에 대해서 시간을 쏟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대비가 운을 올려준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측과 대비의 차이점 알겠죠? 물론 예측을 잘해야 정말 큰 부자 될 수 있지만 아무래도 백 명의 사람들이 사업을 하면 구십다섯 명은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섯 명 중에서도 나머지 세 명, 네 명은 또 몇 년 후에 실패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뭐 운이 좋으면 당연히 잘 벌겠지만 그런 식으로 본인은 어떤 일을 하면 잘 될 거다 예측하지 마시고, 아, 나는 이 일을 하더라도 안 되더라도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해야지. 그런 식으로 대비하는 생활을 몸에 익힐수록 보다 운이 떨어진 것을 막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